이 아저씨 잘생긴 것 같아? 이름은 게오르크 기제야. 십육 세기 독일의 상인이었대. 그림 위쪽을 봐봐. 라틴어로 메모가 적혀있지? 내용은 이런 거야.
이 그림은 게오르크 기제의 얼굴을 그대로 담은 초상화입니다. 눈빛과 두 뺨이 생생하게 살아있지요. 천오백삼십이 년 그의 나이는 서른네 살입니다.
이 그림을 그린 화가는 한스 홀바인인데 머리카락을 한 올 한 올 그릴 정도로 섬세하고 실력이 뛰어난 화가였어. 책상에 놓인 물건들은 남자에 대해 더 많은 힌트를 주고 있어. 동전은 상인이라는 걸 알려주고 손가락의 반지는 부자라는 걸 의미해. 시계는 시간 약속을 철저히 지키는 상인의 신뢰를 상징하지. 여기 걸려있는 많은 서류들은 그동안의 거래 내역을 모은 거야. 그렇다면 이 꽃병의 의미는 뭘까? 유리병이 깨지기 쉬운 것처럼 항상 조심하고 겸손하겠다는 뜻이야. 꽃병의 꽃은 사랑과 순수를 상징해. 그러니까 이 초상화는 결혼이나 약혼을 앞두고 상대방에게 보내는 자기소개서 같은 거지. 과연 이 아저씨는 결혼에 성공했을까? 알면 알수록 더 재밌는 명화 이야기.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줘.